안녕하십니까. 나도수 뻘소리티비의 나도수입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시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십일 일차입니다. 오늘부터는 여기 이렇게 쭉 제작 과정들을 올려놓고 이렇게 했는데요. 자, 구독자 수하고 조회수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수는 백오십사 명이고요. 조회수는 삼천팔백십일 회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렇게 구독자 수하고 조회수만 하고, 오늘부터는 직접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것은 어, 컴퓨터 모니터 두 대, 모니터 두 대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영상 제작한 것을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나가시지 마시고 제작 과정, 그 다음에 편집하는 과정을 저 말씀드릴 테니까 나가시지 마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 컴퓨터에서, 컴퓨터에서 이제 동영상, 이 지금 제작한 동영상을 올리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유튜브 계정에 보시면은 그 나소리, 나, 아, 나도수 뻘소리 티비 여기 이제 개인 계정이 있습니다. 그 개인 계정 오른편에, 오른편에 이 플러스 동영상 또는 게시물 만들기가 있습니다. 게시물 만들기를 누르시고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십니다. 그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업로드될 파일, 파일을 선택할 수 있게 나와요. 그럼 저희가 이 업로드 파일을 누르신 다음에 저희가 지금 저장한 위치는, 위치는 이제 그 바탕화면에, 바탕화면에 현재 유튜브 동영상이라는 그 폴더에다가 그 저장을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유튜브, 유튜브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 여기 안에 이제 유튜브 강의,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팔일 역사 강의, 여기에 요 강의입니다. 이 강의 내용을 이제 열기를 누르셔가지고 열기 누르시면 이제 동영상이 지금 게시가 됩니다. 게시가 이제 그 이제 게시 처리가 되는 거고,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하는 이천십구 역사 강의 이천이십팔 년 열한 번째 이제 써주시면 되고요. 열한 번째. 그리고 설명. 설명은 이제 이 우리가 이제 동영상을 검색할 때, 검색할 때 이제 태그 같이 이제 그 검색어, 검색어, 그 유튜브 축구 탈출기, 또 이제 제작, 유튜브 제작, 뭐 이런 식으로 타이틀을 쓰셔가지고 이제 여기 보시면 게시, 게시라는 것을 누르시면은 이게 지금 처리되면서 게시되면서 동영상 유튜브에 올라가게 됩니다.